어, 안녕하세요. 용화티비의 운입니다. 오늘은 지렁이 게임을 할 건데요. 오늘도 이 대 이.
정인이도 얘기해.
일 대일이.
아니, 아, 잠깐만요.
저는 창원 응원하고 있으니까.
아, 저, 아유, 선전인지 않습니다. 선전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 네.
네.
썰렁한 개그였어요. 썰렁하게. 어, 왜, 왜? 한 번만 제발.
안 돼.
자, 이, 이어서 동생이 바로 하겠습니다.
정인아 얘기하면서 해.
안녕하세요. 저는 현입니다. 용화티비에. 그것도 용화티비에.
아빠, 이거 온시민들이 볼 거라고. 온시민이 아니 부르가사.
저는 안 먹습니다. 어? 너는 누구야?
움직이는 애잖아.
넌 말하지 마. <laughs> 따라간다.
아, 이거 먹으면 득템 아닌가요? 진짜.
같이 가자.
음.
<laughs> 먹이를 먹으면서 먹이를 쫓아가. 어, 먹은다. 하하하.
야, 스피드해.
야, 스피드. 야, 따. 따다다다. 스피드, 이게 스피드야?
어.
아, 따다. 어, 야.
야, 내가 해줄까?
아니. 야, 나한테 뭐해.
자,
어, 먹었당.
먹었습니다. 더 길어졌어요. 아, 이제 적을 만나야 될 텐데.
아니야. 이 똥을 따라가면 저길 만날 수 있을 거야. 와, 저기다. <laughs>
아, 빨리 빨리 적 만나. 그래도 시청자들이 거의 없다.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저기 어디 있지? 저기 찾으러 출발해볼까요? 와, 저거, 저거, 아, 저거 위에 있지?
적은 위에 있다.
혼자 죽, 죽은다면서 위에 있다. 하하하. 아하, 먹이를 먹으면서 위로 가볼까?
야, 내가 위로 그냥 가볼까?
야, 하지마. 치우를 뜯어.
어, 이건 내 똥인가?
어? 내 똥인다. 이건 어떻게 똥을 발사하는지 알아?
자, 나 적, 나 적 어딘지 알려줄까?
이거 발사할 때 똥 발사한다. 오, 어, 똥, 똥, 내 똥이다, 내 똥. 어, 또, 이렇게 봐봐.
야, 너, 야, 적 찾아줄까, 그냥?
적 찾을 수 있어.
야, 위로 가봐, 위로.
알 수 있어.
위로 계속 가봐, 위로만. 이거 누르고.
여, 아니야.
어, 아, 그럼 짧, 짧아지게.
그럼 짧아져. 짜자자자자자자자자, 내 똥을 싸자. 죽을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천천히 내 똥은 따라가세요.
위로, 위로, 위로.
내 똥은 따라가세요. 내 똥은 따라, 내 똥은 따라가세요.
근데 똥 발사 안 해?
<laughs> 어, 어, 죽는다.
어, 아, 아래로, 아래로.
내
그럼 계속 가.
아래로.
아래로.
쭈, 두두두두두두두. 짧아집니다. 어?
에이보다 짧, 짧아지게.
어? 아니야. 저기, 어? 어디 있지?
계속 가, 계속.
어?
오!
누가 죽었나봐요. 잔인하게 죽였나봐요.
아, 빨리.
누가? 어?
빨리 다 먹지 않게 먹어줍니다.
어?
아, 빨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저도 이거 초보라서 잘 못해요. 어.
그런 내 대사를
응?
언제 없게. 내 대사를 거요. 좀 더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으.
아래로, 아래.
우리 형아가 말했습니다. 허허허.
야, 그런 말 하면 안 돼. 아, 계속 내려가. 자, 눌러. 한 번만.
얼마나 긴지 보고 싶습니다. 근데 너무 길어서 못 봅니다. 오, 요, 요만큼인가요? 어, 저기 줄이 있습니다. 오, 쭈꾸미, 쭈, 어, 쭈꾸미.
오, 세, 세, 세. 쪼꾸미, 쪼꾸미. 오, 오, 세, 세, 죽었다, 죽었다.
어, 안 돼! 웃음이, 아, 웃음이한테 졌군요.
아.
으, 으, 으. 그 얘기야.
다음 시간에.
끝나요.
바이바이.